자, 여러분들, 이번엔 제 부캐는 아니고요, 시청자분 거 캐릭터로 에메랄디아 오 단계 가볼 건데요. 레이니아입니다. 그리고 이분이요, 저보다 스펙 확실히 좋으셔요. 레벨만 봐도 알잖아. 어. 그러면서 상태창만 봐도 알잖아요. 스펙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어, 지금 레이니아 상황이 많이 안 좋아. 이거 워터캐논이랑 아쿠아샷이요, 너무 약해. 너무 약해요. 이게 워터 프로텍트랑 딜을 비교해야 돼. 근데 삼 단계일 때는 강화가 안 되네? 어? 근데 없으면 안 돼. 워터캐논 유지력 관련해가지고 너무 좋고요. 아쿠아샷은 연계 관련해가지고 씨씨기 연계 없으면 좀 힘든데, 아 그래도 아쿠아샷만 배웠습니다. 아무튼 가자. 특히나 이분 못 빨리 잡을 거 아니야. 굉장히 세셔가지고. 그냥 딱 봐도 마에스트론 미만 잡인 게 보일 거예요. 나 뭐하냐 계속? 뭐야! 살려줘. 아이고, 시작부터 삐걱대네. 오죽하면 지금 얘 코어 일이 제일 세겠냐. 다 중에서 그냥 그냥 압도적으로 제일 세요. 그 급만 돼. 이게 함정이야. 그 급만 돼. 이게 압도적으로 제일 세. 어우, 이제 살맛나네. 아, 이게 두 번째 판이거든. 인초대가 한 판 더 하는 거예요. 이전 판에요, 제가 아쿠아샷을 안 배웠더니 와, 야, 콜라 먹는 괴물이야. 이거 콜라 먹는 괴물. 워터 프로텍트를 중간중간 써도 콜라 먹는 괴물이야. 그렇다고 스윙 웨이브 쓰잖아? 갑자기 뭐 피가 안 달아. <laughs> 어우, 스윙 웨이브가 약해도 너무 약하거든. 특히나 극근마한테는 더더욱. 아, 근데 워터 캐논을 배워도 좀 생존력이 떨어지는 건 똑같아요. 다를 바 없습니다. 근데 그나마 낫다 그거지. 아, 잠깐만! 나 순간 습관적으로 Water Bomb shield인 줄 알았어. 더 이상 쉴드가 아니야. 아무튼 요즘 레이니아가 딜 입지가요 많이 애매해졌어. 아, 여전히 마일 미만 잡인 건 똑같고 다른 직업들 마일보다 센 스킬도 많이 추가됐잖아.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서 생존까지 이꼬라지다 보니까 지금 레이니아가 많이 위험해요. 근데 웃긴 거는 레이니아 관련해가지고 안 좋은 이야기가 안 나오고 있죠? 다들 보통만 열심히 도느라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냥 조용히 접거나 레이니아 말고 다른 캐릭으로 넘어가는 거지 바로. 이번이 훨씬 세다고요? 맞아요. 이분이 님보다 훨씬 세. 나보다도 훨씬 센데 뭐. 이분? 와, 순삭되는 거 봐. 엘리트몹 어디 갔냐? 설마 여기 언제 떨어졌냐? 괜찮아. 아직 성물 좀 남아있어. 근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마트 써가지고 딜 잘 나오는, 아 이거 잘못 눌렀다. 딜 잘 나오는 마일 위주. 그러면서 중간중간 워터밤 잘 섞으면요 딜 진짜 세요. 그냥 온전한 원래 정상 딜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가자. 응, 여기까지 내 부캐 속도. 어, 내 부캐 검성 속도. 아 물론 내 검성보다 당연히 이분이 더 빠를 거야. 그건 당연하지. 스펙 차이가 얼만데. 아무리 직업차가 있다 해도 스펙 차가 너무 커. 그나저나 레이니아도 위키 누르고 아래키 누르고로 앞뒤로 이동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 아무것도 안, 안 누르면 그냥 제자리에서 점프만 하는 거야. 이러면 앞으로 가는 사출기 딜 로스가 적어질 텐데 말이지. 가자. 그래도 중보잠 속도는 쥐긴 해요. 잠복잠 속도가 느리지. 왜냐? 딜 로스가 꽤나 나거든. 잠복 잡을 때 딜 로스는 어쩔 수 없다. 이건 원래부터 이랬다. 특히나 워터밤 차이가 크지 마엘보다는. 잠몹에서는 워터밤 사출기 두 개 중에 하나 하나 위주로 먹이잖아. 두 개 다 먹이기 힘들잖아. 중문화 보스는 먹이기 쉽지?
어우, 센 거 봐. 아, 그리고 어제보다 낫죠? 아니 뭐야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젤리님 어제보다 낫지? 제가 왜 이거 어떻게 놓으면 기용한지 알겠죠? 아니 이게 진짜 유지력 차이가 너무 커. 솔직히 이래도 생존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구린내에게 뭐라도 있는 거랑 없는 거 차이가 너무 커요. 잠깐 잘못 눌렀어 방금. 특히나 콜라를 자동 물약에 넣어도 막 죽고 그랬잖아요. 콜라가 못 버티니? 아, 콜라 먹을 틈이 없으니까. 근데 피읍이라 쓰면 먹을 틈이 있어요. 말 풀타 맞추기 편하다고? 아, 그거 알고 있긴 한데요. 알잖아. 내가 누구야. 그런 걸 아는데도 손이 잘 안 되는 사람이잖아. 이게 그 직업으로 사냥을 많이 가면 이론으로 내가 아는 거를 막 이용을 많이 하는데, 아니 내가 많이 안 해본 애들은 이론으로 아는 거를 잘 못 써먹어. 일단 텔포는 거리 벌리기 아니면 말 두 번 쓴 다음에 쓰기로 계속 쓸 수밖에 없어요. 컨을 잘한다면 마, 레이니아 전문 유저들이 훨씬 더 잘할 수밖에 없어. 최근에 특히나 몇 달 동안 레이니아 안 굴렸잖아. 어우, 원거리에서 때릴 스킬 더럽게 없었는데 드디어 하나 추가돼가지고 그나마 편하네. 이거 보스에서 차이 좀 클 거예요. 원거리에서 때릴만한 게 마땅치가 않았어. 이거 각성 안 했었어가지고. 진짜 이 아쿠아샷이랑 워터캐논 각성하는 건 진짜 잘 만들었긴 했는데, 아, 그놈의 딜이 문제야. 딜이. 딜만 정상이었어도 다들 기용했을 텐데. 단점 커버는 워낙 잘 되는 거라 가지고. 아, 근데 딜이 그 정도로 개별로예요. 다시 말하자면 워터 프로텍트랑 비교해야 된다니까? 잠깐만. 워터캐논 귀여워요? 그쵸? 귀엽게 잘 만들었는데 딜이. 아, 잠깐, 카일룸 왜 안 누르고 있었냐? 딜이 왜 별로냐? 워터캐논 공격 계수 자, 만 이천! 메모리얼 있습니다. 메모리얼 있는데 만 이천 이러고 있으며, 아, 이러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살려줘. 살려달라고! 아, 살았다! 아! 참고로 워터캐논은 사축이 그딴 거 없고 워터게이트 삼 단계 때 바뀌는 거 없고 그 와중에 이거 이펙트 때문에 못 받고 느낌이 쎄 한번 빠졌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저거 열여덟 대 때리나 이십 대 때리나 그래요. 근데 문제는 타격 시점이요. 저 공격 시간이 열 곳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피읍 관련해가지고요. 솔직히 다른 피읍, 다른 직업 피읍기에 비해 성능 떨어져요. 펜멜 립각성은 트위클 노각이나 미티어웨이브 같은 거요? 티, 그 뭔 립이에요? 립 각성 안 나왔잖아요. 펜멜 이번에 삼각성밖에 안 되던데요? 아니 왜 이렇게 이거 못 보냐? 이런 애를 특 이펙트 내림 이것 때문에. 야, 여기까지 내꺼 검성이랑 비교해야 되네. 씨. 내 검성 여기까지 빠른 경우에 십 분 나와. 진짜 도핑 많이 하면. 진짜 잠복 잡는 속도는 형편이 없다. <laughs> 보스로 승부 봐야 돼 아무리 봐도. 자, 이제부터 진짜 딜이에요. 이분의 진짜 딜. 아! 못 버텼어. 어떻게든 딜 많이 하려고 버티려 했는데. 아무튼 아까 팬맨 장난이고 립이 너무 약하게 나왔어요. 걔도. 립이 워터캐논보다 심각할걸요? 그 와중에 방금 잡은 데는 팁. 가자. 전직원 가기 중 가장 약할걸요? 아니야 아니야. 그것까진 아닐걸요? 왜냐면요 천패초항참 따라잡기 힘들어. 천패초항참도 레전드인걸. 직타 여덟 대 공격기수 만대 초반. 사추기는 더럽게 약해요. 그거 따라잡기 힘들걸?
그거 아니면 창룡승격? 공격 계수 만대 초반에 열 몇 대밖에 안 때리는, 그러면서 공격시간 꽤나 되는 그 스킬. 경쟁 후보가 쟁쟁해. 생각보다 쟁쟁해요. 아, 주얼스타도 있다. 맞아. 배우는 거랑 안 배우는 거랑 누적딜이 거의 비슷하다는 그 각성. 뭐 립이 좋다고는 안 하는데 진짜 안 좋은 거는, 전 직업도 안 좋은 거는 후보가 쟁쟁해가지고 잘 모르겠다 그거지. 공격 계속 구천에 십 몇 타? 그거 출혈 있잖아요 그래도. 아, 난 출혈 때문에 그래. 출혈 없으면 가장 쓰레기 맞습니다. 출혈의 존재 때문에. 그거 이 차 출혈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차 출혈이면 그나마 다행이지. 에? 출혈 못하라고요? 예? 왜, 왜, 왜? 갑자기 그, 왜, 왜? 설마 제삼의 출혈이에요, 그거? 설마 진짜? 제삼의 출혈이야? A타입 출혈이 다섯 대밖에 안 돼요? 그거 열 대 아니었어요? 아무튼 여기까지 십삼 분. 야, 그래도 마트로 중보스 녹여버린 게 너무 크다. 어. 그 덕분에 속도 어느 정도 내 부캐보다 빠르게 나왔다. 마트 쓰기 전까지는 애매했는데 역시. 근데 얘는 진짜 이 구성상으로는 초신수가 좋아야 되는데 왜 배아가 더 좋을까? 참 아리송해 이 직업. 아, 참고로 유지력 차이 좀 알려드릴까요? 어제 얘 가지고 잠복 구간에서 십 몇 데스 했어요. 설명 끝. 워터캐논 하나로 이 단 현상. 지금 여기까지 또 오 데스입니다. 각이 나오기 전엔 초신수 끼고 다녔다고? 근데 구성상은 배아가 더 빠르, 아니 구성상이래. 이 직업 배아가 더 빠르대요. 아, 한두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의 레이니아 분들께 들어가지고 아무리 봐도 이게 구성상으로는 배아보단 초신수가 좋아 보이거든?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 근데 이상해. 왜 배아가 더 빠를까? 참 신기한 직업이야. 아우 진짜.
아, 방금 봤죠? 얘 워터 캐논이랑 연계할 스킬이 없어요. Water Protect 이거 한 다음에 죽어야 돼요 그냥. <laughs> 못 많을 때는. 텔포로 바로 빠지면 살 수 있는데 방금 못 빠져서 죽었어. 그거 아니면 스윙 웨이브랑 연계해야 돼요. 하실? 야, 가자 너. 잠깐만, 잘못 눌렀다. 아, 그 이유예요? 참고하세요. 저 이유래. 이론상은 맞긴 하네 확실히. 가자. 아, 참고로 저 보스에서 더 많이 죽었습니다. 보스까지 합쳐가지고 이십 대 후반 죽었어. 근데 워터 캐논 덕분에 유지력 증가로 인해가지고 더 편해졌을 거예요. 콜라 먹는 양도 많이 줄었을 거야. 와이씨님 보이죠? 젤리님 보이죠? 이거 콜라 먹는 양 엄청 줄어든 거. 아우, 드디어 할만하네요. 어젠 진짜 지옥이었는데. 잠깐만, 야야야, 씨! 스윙 웨이브 눌렀는데 잘못 눌렀나봐. 어, 지금 이건 잘못 누른 게 맞아. 살려줘! 아! 아, 참고로 보스 맵에서 원거리 스킬 좀 필요해요. 그때 쓸 게 없어요. 이 친구가 그때 쓸 게 없어가지고요. 워터 캐논 어, 빅 웨이브가 있긴 한데 저거 너무 짧아. 저거 하나 쓰고 쓸 게 없는 거야. 그럼 또 이렇게 할 수 있어. 워터 캐논 각성하면. 아니 진짜 딜만 좋았으면 진짜. 이게 진짜 딜, 그놈의 딜 하나 때문에 씨. 레이니아들은 다 억울할 거임. 애초에 시월 패치 이후로 얘가 그렇게 좋은 직업도 아니게 되는데 밀려가지고 이 차 각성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 단 마트다. 기대해. 오, 야, 이 스펙으로 이십 분대 초반 나오냐? 진짜 설마? 오, 이게 되네? 와카나 스파이럴 차지처럼 만들면 안 되나? 그런 것도 방법이긴 하죠. 근데 이미 이렇게 만들어진 이상은 뭐 <laughs> 이 회 연속 사용 가능을 넣거나 아니면 타격, 뭐 타격에서 증가나 뭐 딜 증가는 일단 기본으로 해야 되고. 아, 참고로 이거 워터 캐논 좀 자주 쓰는 것 같죠? 안 쓰면 저 엘리트 무백이 죽어요. 내가 어제 저 새끼 때문에 엄청 죽었어. 잠깐만, 어. 막이네. 아니 어제 컨 겁나 못했고 폭포를 오 분 동안 안 마셨는데 쿨타임이 비슷하네? 아니 진짜 워터캐논이 딜 얼마나 깎아먹는 거야 <laughs> 진짜. <laughs> 어우 진짜. 이러니까 레이니아들이 워터캐논 어떻게든 안 배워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지. 어? 맞는 자리였네? 이것이 현실. 왜냐면 워터캐논을 계속 쓰면 마일스트롬 딜 비중이랑 워터밤 딜 비중이 줄어드는 게 정상이거든. 와, 근데 충격이네. 어떻게 찍는 거랑 안 찍는 거랑 생존 차이가 그렇게 심한데 쿨타임 비슷하냐? 그러니까 딜 로스 차이가 개심해. 진짜 엄청 심해요, 딜 로스 차이. 어제 딜 로스 엄청 심했거든. 근데 비슷하네? 이게 뭔... 아, 참고로 레이니아는 시월달 배, 패치로 생존 정상화가 됐어도 이랬을 거예요. 그게 슬퍼요. 생존 정상화가 됐어도 이랬을 것이다.
어제 이십이 분 때 나왔던가? Water Bomb shield 있었더라면 이 차 각성 스킬이 필요 없었을 듯? Water Bomb shield 없앤 이유는 알겠어. 어, 근데 그럴 거면 Aqua Shot에 shield 넣어주지. 워터 캐논만으로 커버 못하는데. Aqua Shot에 shield 있었으면 해결 끝. 잠깐만, 야야야. 혼란이다! 살았다! 레이니아 상태 대단하네요. 내 말이 그냥 상태창만 봐도 저보다 훨씬 센 거 알겠는데. 아, 잠깐만, 실수했다. 어제 이십일 분 때요? 아, 어제보다 느려요 지금? 아, 진짜? <laughs> 진짜요? 진짜 어제보다 지금 느린 거야? 진짜로 워터 캐논 하나 각성했다고? 유지력이 늘었는데? 아니, 다른 직업들은 유지력 느려지거나 단점 커버되면 더 빨라지던데 아무리 약해도? 야, 이... 아니 좀 더 잘했으면 이십일 분 때 나왔을 것 같은데 이십 분은 안 나왔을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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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면 이게 진짜 스펙인 줄 알겠다. 이 상태창이. <laughs> 멋지네요.